들어오세요. 어디가 아파섰나요? 피부병 걸렸어요. 음, 정상입니다. 음, 반사신경도 정상이고요. 음, 자, 이제 약만 먹으면 되겠어요. 야, 자, 약 먹으세요. 아, 음. 오, 다 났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잘 가렴. 다음 사람, 무슨 일로 왔죠? 무슨 일이신가요? 먹으셨어요. <coughs> 음, 정상이고요. 음, 반사신경도 정상입니다. 음, 약, 약 드시면 이제 목이 나아질 겁니다. 어! 우와, 목이 다 나았어. 안녕히 계세요. 들어오세요. 음, 무슨 일이신가요? 음, <laughs> 아이. 음, 음, 뭐지? 잘못 들었나? 다시 한번 해보자. 잘못 들었나? 음, 이렇고, 반사신경은, 으이, 방금 뭐였지? 이상하네. 어, 음, 뭔가 좀 무서운데 약 드세요. 아, 해보세요. 어. 하하, 내가 여기 있다고. 으아, 짜증나. 으아, 짜증나. 갈게. 으아. 음, 아, 다 왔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엥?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 뭘 본 거지 진짜? 음, 내가 진짜 뭘 본 거지? 이상하네.